제가 묵는 객실은 스탠다드 가든 트윈룸? 호텔이 오래돼서 조금 가구들이 낡긴 했는데 그래도 관리를 잘해서 좋아요. 발코니가 꽤 커다란 게 있어서 진짜 바캉스 온 기분 나요. 여기는 욕실이고요. 욕조랑 샤워부스 있어요. 그리고 곳곳에 라탄 제품이 있어서 휴양지에 여행 온 기분 나요. 욕실 어메니티는 몰튼 브라운. 미니바. 제주도 호텔들이 일회용 칫솔이 없더라고요. 면도기랑. 여기는 사서 쓰는 거고요. 아니면 미리 준비해오면 좋을 것 같아요. 테라스가 무지 넓어요. 점심은 야외 테이블에서 배달 음식 먹을 거예요. 돈가스랑 제주 갈치구이 주문했어요. 와인은 어떤 거에도 잘 어울리는 로제 스파클링 와인이고요. 포메세라 부케 로제예요. 예쁘죠? 맛있게 먹겠습니다.
짠! 오늘은 룸서비스로 칠리새우랑 해물짬뽕 시켰어요. 와인은 무초마스 마실 거예요. 무초마스가 어제 마시다가 남았는데 <laughs> 그냥 물컵에 마시려고요. 그냥 마셔도 맛있더라고요. 저녁 식사는 원래 한치회랑 고등어회 먹으려고 했었는데 한치회가 풍랑 때문에 못 나간다고 하더라고요. 한치회 배달이 힘들어서 그냥 룸서비스 주문했어요. 유채꿀 석쇠 불고기랑 성게미역국이고요. 그리고 와규 수제버거, 와인은 무초마스 레드예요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짠! 오늘도 테라스에서 먹으려고 회 포장하고 해물짬뽕 룸서비스로 주문했어요. 여기 테라스가 워낙 좋아서 밖에 나가지 않아도 여기서 먹어도 좋아요. 신라호텔 해물짬뽕 너무 맛있고요. 그리고 지금 6월부터 9월까지만 먹을 수 있는 활한치회 너무 보들보들하고 맛있어요. 그리고 고등어회. 고등어회가 비릴 것 같은데 전혀 안 비려요. 고소해요. 와인은 소비뇽 블랑 준비했습니다. 루알라 소비뇽 블랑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짠! 와인 앤 로맨스 가고 있어요. 간단한 치즈 같은 안주류가 준비되어 있고 여러 와인을 시음해 볼 수 있대요. 그리고 첫 잔은 볼랭저를 준다고 합니다. 볼랭저 샴페인 열심히 즐겨보겠습니다. 예쁘다. 어미스트 바페비옹이에요.
브런치 먹으러 오면 안심 스테이크랑 가자미 스테이크가 나와요. 아침에는 트러플 오믈렛이었는데 스테이크 종류가 나와요. 쌀국수랑 딤섬이에요. 먹을 게 많아서 쌀국수에 면을 빼달라고 했어요. 그냥 야채랑 국물 먹고 싶어서. 여기 딤섬도 맛있더라고요. 여기 크루아상이 맛있어서 크루아상도 가져왔고요. 프렌치 토스트는 어떨까 생각해서 가져왔고, 호텔에서 산책하러 나왔는데 너무